체험과학 두잉 TV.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정말 궁금해. 해보면 알 거야. 우리 함께 하자. Let's do do doing. 뚜뚜뚜뚜 doing 신기해라. 뚜뚜뚜뚜 doing 즐거워라. 뚜뚜뚜뚜 doing 알 것 같아. 체험과학 두잉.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정말 궁금해. 해보면 알 거야. 우리 함께 하자. 체험과학 두잉.
체험과학 두잉 TV. 두근두근 감자튀김.
오잉?
팡 튀어나왔어요. 인형은 어떻게 상자에서 팡 튀어나온 걸까요?
또잉?
상자의 비밀.
인형이 갑자기 팡 튀어나온 이유는 상자 안에 있어요. 무엇일까요?
용수철이 달린 인형이 닫힌 상자 안에서 눌려 있으면서 힘을 모아두었다가 상자 뚜껑이 열리면서 한꺼번에 모아두었던 힘을 내보냈기 때문이에요. 용수철이 눌리거나 당겨져서 되돌아가려는 힘이 생기는 것을 탄성이라고 해요. 고무줄이나 스펀지도 누르고 있으면 탄성의 힘이 모여요. 손을 떼는 순간 모여있던 힘을 한 번에 팡 내보내요.
고잉!
힘을 모았다가 팡!
우리 주변에서 탄성의 힘을 모아두었다가 한꺼번에 내보내는 도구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토스트기. 식빵이 토스트기 안에 있다가 다 구워지면 튀어올라요. 물통. 뚜껑이 닫혀 있다가 버튼을 누르면 뚜껑이 탁 열려요. 자동 우산. 버튼을 누르면 우산이 순식간에 펴지고 접혀요. 장난감. 눌린 용수철이 풀리면서 안에 있는 것이 튀어나와요.
우리가 전에 체험했던 탄성볼도 흡착판으로 눌려있던 용수철이 탄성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가 흡착판이 떨어지는 순간에 팡 하고 튀어오른 거라고. 두잉!
두근두근 감자튀김. 두근두근 감자튀김 게임 방법에 대해 알아보세요. 단체 준비물, 감자튀김 통, 감자튀김. 1. 감자튀김을 뽑는 순서를 정해요.
가위바위보 또는 시계 방향으로 순서를 정해요.
2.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감자튀김 통 바닥을 눌러요. 3. 상자 안에 감자튀김을 넣어요. 4. 한 명씩 돌아가며 감자튀김을 하나씩 가져가요. 5. 줄에 매달린 감자튀김을 뽑아서 상자 안에 있는 감자튀김이 튀어나오면 그 친구는 아웃.
감자튀김 통 밑에 있는 용수철이 눌려있을 때는 힘을 모아두었다가 줄에 매달린 감자튀김을 당기면 모아둔 힘을 한꺼번에 내보내면서 감자튀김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6. 나머지 친구들은 게임을 계속해서 한 명의 친구가 남을 때까지 게임을 반복해요.
Doing plus one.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두근두근 감자튀김 놀이를 해보세요.
Doing plus two.
탄성을 이용한 종이 용수철을 만들어 보세요. 1. 두 개의 긴 종이의 끝부분을 겹친 후 풀로 붙여요. 2. 아래에 있는 종이가 위로 오도록 반복해서 접어요. 3. 끝부분을 풀로 붙여 고정해요. 4. 종이 용수철을 손으로 잡아당기고 눌러보세요.
종이는 용수철처럼 잘 늘어나지 않지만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으면 종이 사이에 공간들이 생겨서 손으로 누르면 줄어들었다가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는 거야. 종이 용수철을 손가락으로 꾹 눌렀다가 떼어봐. 모아두었던 힘을 팡 하고 내보낼 거야.